안녕하세요. 지금 갤럭시 Fit2를 샀고요. 지금 바로 배송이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급을 모아서 샀고요. 배송 그렇게 오래 안 걸린 것 같아요. 출시일에 바로 사서 오늘 배송받았습니다. 열어볼까요?
음, 오케이. 이런 표시랑.
박스가 왔네요. 저는 블랙 색상으로 구매했습니다. 오, 이거는 충전 단자인가 봅니다. 시계 모양처럼 딱 찰 수 있습니다. 충전을 했더니 삼성 로고가 보입니다. 지피에스를 고를 수도 있네요. 업데이트 중입니다. 제가 Fit2를 사면서 제일 걱정했던 부분은 음, Fit2랑 갤럭시 버즈를 같이 쓸 수 있냐는 부분이었는데요. 무리 없이 두 개 다, 두 기기 다 한 핸드폰에 연결해서 쓸 수 있었습니다. 시계, 이 Fit2에 기대하는 부분은 시계 보는 거랑 운동 감지 기능, 그리고 수면? 수면 패턴 측정? 그렇게 간단한 것밖에 없어서 아이고, 운동하지 않을 거예요. 음, 되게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폰, 생폰, 폰 하나만 쓸 때도 갤러, 어, 삼성 헬스 기능을 잘 이용하고 있었어서 매우 매우 만족하게, 만족하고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운동 안 할 거라고. 바로 핸드폰에 활동 시간이 뜨고 있습니다. 물론 운동하진 않았지만 일 분 따고 뜨네요. 스트레스 측정도 되고, 날씨, 뭐 타이머, 손 씻기, 손 씻기 중요하죠. 그 다음에 수면 패턴? 네, 수면 패턴이 저한테는 중요해서 수면 패턴 측정? 그거를 가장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 이거 두 개를 같이 쓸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. 이번 리뷰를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잉.